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오는 감정의 변화는 어떤 의미일까요? 한 시니어 부부의 삶 속에 숨겨진 미세한 균열을 들여다보며 사랑과 도덕, 개인의 욕망 사이의 갈등을 탐험합니다. 오래된 편지 발견 후 아내는 잊고 있던 과거의 감정이 꿈틀대기 시작합니다. 그 만남은 단순한 재회가 아닌 새로운 감정의 싹을 틔우는 계기가 되죠. 이들은 각각의 감정을 수용하며 새로운 이해를 찾고 진정한 관계의 본질을 깨닫게 됩니다. 과연 이들의 선택은 어떤 결말로 이어질까요?